김병기 의원의 비밀금고가 있었던 장소는 어디일까요? 1번 예단의 집, 2번 첫째 아들 집, 3번 둘째 아들 집, 4번 의원회관, 5번 송파구 장미아파트.
애칭인 줄 알았는데 본명이더라고요. 그래서 국회의원 회관이나 비서관들 사이에서는 자네는 예다와 함께 갈 수 없다, 이런 식으로 <laughs> 해고 통보를 했다라는 설도 있어요.
예.
송파구 장미 아파트가 본래 집이에요.
본래 집이고, 아.
예, 그리고 10년이 넘었으면은 송파구에서 동작구로 이사를 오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똘똘한 한 채를 송파구에 남겨두고 동작구에서는 10년 이상을 전세로 살고 있죠.
네. 똘똘한 채. 지금 많은 분들이 3번이라고 해주셨습니다. 3번 둘째 아들 집이라고 금고가 있었던 장소를 추정해 주셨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오, 둘째 아들 집이군요.
이건 첩보에 의하면은 그 경찰 발로 나온 얘기는 1m 곱하기 1m짜리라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다면은 상당히 중형의 큰 사이즈인데 그런 금고를 자기 집도 아니고 사무실도 아니고 첫째 아들도 아니고 둘째 아들 집에다가 갖다 놨다는 것 자체가 그야말로 비밀 금고다운 비밀 은폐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큰 사이즈네. 예. 네. 네.